여기는 해남에 있는 대우 식당 하는 그 자그마한 식당인데요. 음식이 너무 맛있어요. 저 누나, 음식이 어땠어요?
맛있습니다. 놀러 오세요.
춤 한번 춰주세요. 너도.
<laughs>
사장님, 음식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오메 감사합니다.
어때, 우리 손님들 오시면 뭐, 뭘 더 잘해드릴 거예요?
친절히 잘 모시겠습니다.
그냥 친절히만?
아니요.
그러면 한번 누나도 한번 춤춰야지 그럼.
웃기게. 웃기게. 나?
음.
나 춤 못 춰요.
그래도 해야지.
우리 동생이 잘 추지 내가 어떻게 춘대 춤을.
하여튼 뭐 고맙고요.
네, 예.
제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네.
이게 방송에 올려도 괜찮았나요?
네.
알겠습니다.